안녕! 저 오늘 이 어떤 사람이랑 같이 타워를 갈 거예요. 같이 찍으실래요? 이렇게 했더니 같이 가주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려고요. 이 타워는 솜털차인데 어떤 사람들이 자꾸 솜털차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 사람 되게 고수 같으시다. 제가 이거를 지름길을 아주 잘 알아요. 이쪽에서 진짜 한 명 떨어지면 기다려줘야 돼요. 어쩔 수 없죠. 전 착하니까. 근데 저 솔직히 지금 억텐이죠? 맞아요, 저 억텐이에요. 어제 제가 어떤 아는 언니랑 영상을 찍었거든요, 틱톡을. 근데 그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보정 빡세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날아, 아니, 아니 날아갔어요. 저 로블록스를 요즘에 엄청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 잠시만요. 로그를 자주 해가지고, 저게, 제, 어머나? 떨어지셨어요. 기다릴게요. 제가 로블록스를 자주 해서 로블록스 들어가면, 저, 어, 저 좀 알아봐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라고 쓸게요. 사람들 아까 전에 저 엄청 몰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다, 다 떨어지셨어. 어디 가셨지? 어디로 떨어지신 거지? 응? 안 보여요. 음... 잠시만, 안 보이시는데? 나가신 거야? <laughs> 이분이 거기. 아니, 그거 있잖아요. 제가 어제 찍은 영상! 그거 제가 날라가 버렸다니까요? 아까 얘기했지만 겁나 보정을 빡세게 해서 못, 못, 못 가, 그런가? 음, 어디가, 아, 저기 사다리 타고 계신 분이. 네. 천천히 오셔도 되네. 제가, 음, 거의 맨날 다른 분이랑 영상 찍을 거라 가지고, 음, 어쨌든 많이 봐주라는 말입니다. 협박은 아니고! 저기 밑에 계시네. 어쨌든 많이 봐달라는 그건데. 저 캐릭 겁나 예쁘죠? 고양이, 고양이 뒤에 막 따라오거든요? 제가 요즘에 완전 고양이 킬러여서 제가 옷도 지금 고양이 내복 입고, 어, 오셨다. 갈게요. 오! 아, 제가 완전 억텐이죠? 제가 좀 억텐이긴 해요. 아, 제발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악플을 좀 많이 받아서 그런데 악플을 받은 사람은 저하는 거야 그냥 진짜 박을 거예요.
아, 진짜 할 말이 없는데? 어머나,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아! 제가 이런 거 진짜 못해요. 이쪽 저 진짜, 어! 어머! 떨어지셨어, 또! 기다려야겠다. 지금 친추를 하기로 했거든요? 친구 추가를. 뭐야. 일단 갈게요. 제가 이쪽 부분을 겁나 못하거든요? 아! 아! 어머나. 제가 다음 영상부터는 한번 썰을 풀어볼게요. 진짜 안 궁금하시겠지만, 이건 스포, 다음 영상 스포를 하자면 싸운, 친구랑 싸운 썰이에요. 저분 진짜 솔직히 말하면 고수 같으시다. 제가 너무 이분이랑 비교되는 거 아닌가요? 오! 응. <laughs> 오, 오시는 게 좀 좀비 같으시다. 오! 기다렸어. 진짜. 아, 저 진짜 악플만 아니면 돼요. 저 댓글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좋아요. 있어주세요. 제가 진짜 억텐이에요. 저 유지했을 때 억텐을 지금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거. 근데 그래서 그런데 아, 저 근데 이거 진짜 편집하기 힘들어요. 진짜 귀찮, 귀차니즘이거든요. 여기서 진짜 외출해서 떨어지시면 어떡하지? 근데 내가 떨어질 것 같은데 이분은 잘하시잖아. 어, 여기 왼쪽입니다. 틱톡 보고 왔어요. 아, 그, 네. 제가 틱톡하고 인스타하고 유튜브 둘 다 셋 다 하거든요. 제발 팔로우 둘 다 눌러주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알겠죠? 하트 눌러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억텐이죠? 아니 댓글에 자꾸 억텐 얘기하는데 제발 아우 억텐 아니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솔직히 저도 인정하거든요, 억텐인 거? 근데 억텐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저 근데 겁나 웃긴 게 요즘에 꾸러기 천사 아시나요? 그 티비, 아니 그 채널에 빠졌어요. 반했거든요. 누구한테 반했냐면 똥꼬, 아, 아, 아우 너무 힘들어서 다 반했어요. 어쨌든 어쨌든 꾸러기 천사는 지금도 보고 있거든요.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이 소리가 들리나? 지금 티비로 보고 있는데 소리가 좀 큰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어디지? 여기 저도 몰라요. 죄송한데. 그 어디지? 어디지? 어... 제가 가봤는데 떨어지셨거든. 아니 어떡하지? 저 지금 다시 가야 되거든요? 빨리 갈게요. 전 이제 끝났어요. 안녕!